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무더운 여름 냉방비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 저소득층 냉방비 지원 정책에 대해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매년 심해지는 폭염에 전기요금 부담이 커지고 있죠. 특히 저소득층에게는 건강까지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인데요. 그래서 정부와 여러 지자체에서 냉방비 지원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원 대상이 확대됩니다. 기존 기초생활수급자뿐만 아니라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의 차상위계층까지 포함해 약 백삼십만 세대 이상이 혜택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에너지 바우처 하절기 예산도 십삼 점 칠 퍼센트나 증액되었고요. 삼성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을 통해 일만 팔천 세대에는 에너지 효율 일 등급 벽걸이 에어컨 무상 설치까지 지원된다고 하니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그렇다면 누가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긴급복지 대상자, 한부모 가정, 장애인 가구 등이 해당됩니다. 특히 폭염에 취약한 일 인 가구, 고령자, 영유아 가정은 특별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세대원 중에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등이 있는 경우에도 지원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지자체별로 아동돌봄시설 이용자나 쉼터 이용이 어려운 주거 취약계층에게 추가 지원을 제공하는 경우도 있으니 거주하시는 지역의 정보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요 지원 정책으로는 에너지 바우처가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 등 다양한 에너지 비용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세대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고 사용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앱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담당 공무원이 직권으로 신청해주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 지자체에서도 냉방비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와 별도로 지자체 예산으로 추가 지원을 하는 건데요. 지원 형태는 선불형 충전 카드, 냉방기기 전용 지원금, 현금 지급, 전기요금 차감 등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에서는 가구당 오만 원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지자체별로 지원 금액과 신청 방법이 다르니 반드시 거주 지역의 공고를 확인해 주세요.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도 있습니다.
저소득층 가구에 에어컨을 신규로 설치해주거나 노후된 에어컨을 교체해주는 사업인데요. 한국에너지재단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청 장소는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즉 주민센터입니다. 필요 서류로는 신청서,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기초생활수급 자차상위계층 증명서 등이 있습니다. 임대주택에 거주하시는 경우에는 주택 소유주 동의서가 필요할 수 있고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저소득 가구는 추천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전기요금 고지서 사본도 필요하니 미리 준비해주세요. 대리인이 신청할 경우에는 위임장과 대리인 신분증도 챙겨야 합니다. 몇 가지 유의사항도 꼭 기억해주세요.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는 다른 바우처와 중복 수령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반드시 직접 신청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자체별로 지원 대상, 금액, 신청 방법 등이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거주 지역의 공고를 확인해야 합니다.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 가능한 한 빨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 시 전기요금 명의자와 신청자가 동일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여름철 에너지 바우처 외에 겨울철 난방비 지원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주민센터를 통해 더 많은 복지 혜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러한 정보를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냉방비 지원 정책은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자신에게 해당되는 지원 정책을 꼼꼼히 확인하고 신청하셔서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자 아나운서 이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